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MTNW 5년 연속 최우수 어드바이저 수상을 하게 된 임광빈입니다. 자, 쇼츠 시청자님들 보셨습니까? 쇼츠에 보시면 다음 섹터에 대해서 또 신고가 형태를 가는 주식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종목입니다. 대한전선이고요. 대한전선은 작년에 고점 직전 수준까지 올라와 있죠. 지금 작년에 고점 직전까지 올라온 주식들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라고 하는 주식도 고점 거의 부근대까지 왔고요. 현대차도 고점을 넘기고 나서 엄청난 시세가 나왔고요. 보성파워텍이라고 하는 주식도 고점을 넘기고 대시세가 나왔고 이런 이제 주식들이 많은데요. 대한전선이 또 그 다음으로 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점을 착안했었을 때 보유자분들께서는 홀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에 봐야 되는 섹터는 우주항공 섹터인데 제가 최근 우주항공 섹터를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는 루미르입니다. 우주항공 섹터는 크게 한화와 한국항공우주 두 가지의 이제 대기업이 우리나라 안에서는 있고, 한화그룹의 자회사로는 한화시스템과 쎄트렉아이가 있죠. 그리고 한국항공우주는 관련된 주식으로 한국항공우주가 작년에 인수한 제노코라는 주식이 있어요. 제노코는 500억을 주고 한국항공우주에서 인수했습니다. 이 주식은 지금도 매수를 하셔도 괜찮고요. 제노코, 자, 1차 목표가는요 33,000원입니다. 우리 제노코는 한국항공우주에서 500억을 주고 인수를 했어요. 자, 손절 가격은 21,000원, 21,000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루미르라고 하는 주식인데요. 한국항공우주의 연구원분들이 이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자, 그래서 루미르라고 하는 주식도 인공위성 제작 주식으로 올해 또 좋은 매출과 또 적자에서 흑자 전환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대 매수합니다. 1차 목표가는요 16,000원, 2차 목표가는 18,000원입니다. 1차 목표가 16,000원, 2차 목표가는 18,000원, 손절 가격은 11,500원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주식은 이노스페이스라고 하는 주식인데요. 이노스페이스는 제가 이 자리에서도 시청자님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여전히 이제 투자 관점으로 바라보시고 이제 목표가 3만원대, 3만원대 지점까지 홀딩을 말씀을 드리면서요. 네, 손절 가격은 19,000원 지난번과 동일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라고 하는 주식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항공기나 우주선에 들어가는 특수 합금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보잉이나 록히드 마틴의 방산 외부 특수 합금을 공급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사와 협력 관계에 있기 때문에 스페이스X가 상장했었을 때 미국에서의 시장이 확대될 수 있는 측면이 올해 굉장히 크게 부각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는요. 자, 1차 목표가는 28,000원, 손절 가격은 18,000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주항공 주식 4가지입니다. 네, 4가지. 제가 종목과 목표가, 손절가 말씀드린 내용 다시 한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물러납니다. 자, 지금 시간이 새벽이고 또 1월 22일 목요일 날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님들이라고 하신다면 오늘 제가 오전 7시 50분부터 장중 공개 방송을 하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혼자 하는 주식 투자 답답하셨죠? 돈 내고 회원가입했는데 왜 질문을 못할까? MTNW는 다릅니다. 궁금한 건 바로 질문하고 바로 답변 받으세요. 가입비가 수익으로 이어지는 MTNW. 제대로 벌고 싶다면 종목 상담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MTNW에서 경험하세요.